안녕하세요. 대치 IDA 입시연구소 이효종 소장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사회 전반적으로 공통적인 근심거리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뭐 생각나는 거 뭐 있으신가요? 내 집 마련, 뭐 부동산? <laughs> 똑같은 얘기죠, 그죠? 네. 자, 그런데 그 중에서도 아마 취업이라는 게 굉장히 공통적인 근심거리 중에 하나를 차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취업이 보장된 기업 연계 계약학과들에 대해서 정보를 나누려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자, 크게 삼 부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일 부는 대기업 연계 계약학과 중에서 기존에 개설된 곳, 그리고 자, 이천이십삼 학년도부터 신규 개설되는 학과들의 모든 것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에서는 전자공학과랑 그리고 반도체공학과 지원을 했을 때 스토리 구성에 차이를 어떻게 두어야 하느냐, 자, 그 부분을 합격자 사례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삼 부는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의 모든 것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런 계약학과들은 잘 안 쓰려고 하시죠. 이유가 뭘까요? 아, 저기는 아무나 못 가는 데야. 그죠? 그게 제일 커요, 이유가. 어, 그래서 지레짐작으로 미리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아이, 내가 어떻게 가겠어. 자, 그런데 그걸 우리가 거꾸로 돌려서 생각을 해보면 의미 있는 정보가 별로 없다 보니까 막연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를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알지 못하기 때문에 막연해지는 거죠. 자, 막연해지다 보니까 어, 내가 저기를 갈 수 있다는 확신이 서지 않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정확한 정보 그리고 확신, 자, 이걸 가지고 우리가 접근을 한다면, 자, 대기업 취업뿐만 아니고 우리가 소위 억대 연봉까지도 누릴 수 있는 좋은 기회거든요. 자, 이 기회를 놓치면 곤란하다 라고 저는 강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저랑 함께 꿈을 한번 이뤄보시지 않겠습니까? 자, 우선 대학별 대기업 연계 계약학과가 어디 어디 있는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자, 연계된 기업은, 자, 크게 봐서 삼성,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 다음에 엘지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자, 삼성전자가 가장 많습니다. 자, 현재 삼성전자랑 계약된 학과는 일단 첫 번째로 성균관대 반도체 시스템공학과가 있어요. 자, 여기는 이천육 년도에 설립이 되었고요. 자, 역사가 굉장히 오래돼 있죠. 자, 그 다음에 경북대 모바일공학과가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도에 어, 개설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연대 시스템 반도체 공학과는 이천이십일 년에 어, 개설이 되어서 어, 현재 학생들을 모집하고 있는 중이죠. 자, 지금 각각 어떻게 뽑고 있냐면, 자, 성균관대 반도체 시스템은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삼십 명을 뽑습니다. 그리고 논술로 열 명을 뽑고요. 그 다음에 정시 가군에서 삼십 명의 학생, 즉 전체 수시와 정시를 합쳐서 칠십 명의 학생을 모집하고 있고요. 자, 경북대 모바일공학과 같은 경우는, 자, 수시 학종으로 다섯 명을 뽑는데 그 다섯 명은 정원 외 전형으로 뽑고요. 그 전형의 이름은 모바일 과학 인재 전형입니다. 자, 그리고 논술로 열다섯 명을 뽑습니다. 자, 경북대 논술을 뭐라고 그러죠? 우리가 에이에이티라고 하죠. 자, 단답형 논술인데요.
자, 논술로 열다섯 명을 뽑는다. 수시보다는 논술에 더 모집 인원이 많다는 걸 눈여겨보시고요. 자, 그리고 정시는 나군에서 열 명을 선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합쳐서 삼십 명의 인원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자, 연세대학교 시스템 반도체 공학과인데요. 자, 요거는 자, 수시학종으로 사십 명의 학생을 선발합니다. 이건 정원 외로 뽑고요. 자, 그리고 정시 가군에서 열 명의 학생을 뽑습니다. 자, 정원 외로 뽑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요 성균관대 반도체 시스템이나 아니면 연대 시스템 반도체를 준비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 학종으로 꽤 많은 학생을 뽑고 있죠. 자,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을 두려워하지 말고 준비를 한번 해보자 라는 게 저 이우종 소장의 추천입니다. 자, 지금 요렇게 기존에 개설된 학과들 말고요. 자, 새롭게 추가되는 학교가 세 개가 더 있습니다. 자, 카이스트와 포항공대와 그 다음에 고려대인데요. 자, 카이스트는 반도체 시스템 공학과를 자, 내년도에 새롭게 오픈을 합니다. 자, 백 명이 예정돼 있어요. 굉장하지 않나요? <laughs> 인원이 백 명이에요, 백 명. 자, 그런데 아직 확정 안 된 게 있어요. 카이스트는 여러분 일 학년 때는 무학과입니다. 무학과. 그죠? 그래서 제가 학교에 전화를 해서 아, 반도체 시스템도 백 명의 학생을 따로 뽑는 거냐, 일 학년 때부터. 아니면 일 학년 때는 그냥 전공 탐색을 하게 하고 이 학년 때 백 명을 따로 추리는 거냐 물어봤더니 그게 아직 내부 논의 중이래요. 사실은 논의는 끝났는데 아직은 발표하기가 어렵다고 해서 저한테는 안 알려주더라고요. 자, 그런데 사월 말에 입학 요강이 올라오니까 어, 그걸 참조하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포항공대는 반도체 공학과란 이름으로 역시 사십 명의 학생을 뽑을 예정이에요. 자, 여기도 역시 전화해보니까 일 학년 때부터 반도체 공학과로 뽑을지 아니면 일 학년 때는 똑같이 진로 탐색 기간을 가지고 이 학년 때 사십 명을 추릴지는 아직 미정이라고 하고요. 자, 역시 사월 말 입학 요강에 확정돼서 올라온다고 하니까 그걸 한번 참조해 보시고요. 자, 고려대학교는 반도체가 아니고 차세대 통신학과가 새롭게 오픈이 됩니다. 자, 삼십 명이 예정되어 있어요. 자, 여기도 전화를 해보니까 수시로 몇 명 뽑을지 정시로 몇 명 뽑을지 아직 결정은 안 됐다고 하고요. 문의하니까 오월 말 입학 요강에 확정돼서 올라온다고 합니다. 조금 더 기다려봐야 알겠죠? 자, 하지만 중요한 거는 요 인원수는 확정이 된 게 맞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인원수 보세요. 벌써 반도체 같은 경우는 벌써 백사십 명의 인원이 더 늘어나는 거죠. 그러면 기존의 반도체 관련 학과들, 반도체 요거 반도체 시스템, 시스템 반도체, 그리고 고려대 반도체까지 해서 반도체에 관련된 학과가 세 개가 있었는데 거기에 다시 카이스트 포항공대까지 해서 다섯 개의 학교로 늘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무려 인원이 백사십 명이나 더 추가가 되는 거죠. 어때요? 용기를 가지고 준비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왜냐면 인원이 많아졌으니까요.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고려대학교랑 반도체 공학과를 어, 계약학과로 두고 있고요. 역시 요 연대랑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일 년에 오픈이 되었습니다. 자, 현재 학업 우수자로 열 명을 뽑고요. 그 다음에 계열 적합형으로 열 명을 뽑습니다. 그리고 가군에서 열 명을 역시 정시로 선발을 하게 되는데 물론 정원 외로 뽑습니다. 자, 그리고 엘지 디스플레이는 연세대학교의 디스플레이 융합공학과라는 학과를 새롭게 신설을 하게 되고요. 자, 현재 인원수 삼십 명은 정해진 상태고 역시 마찬가지로 정시로 몇 명, 수시로 몇 명 뽑을지는 아직 결정이 안 됐고 오월 중에 입학 요강에 확정하여 올린다고 합니다. 자, 두 번째로 대학별 혜택에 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도대체 어떤 혜택들이 과연 있느냐. 올해 개설되는 학교들은 아직 혜택을 우리가 모르겠죠. 그래서 개설된 학과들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는 연대 시스템 반도체랑 성균관대 반도체 시스템인데요. 여기는 어느 회사랑 연계돼 있다고 말씀드렸죠? 맞습니다. 삼성전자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자, 지금 요 두 개의 학과는 모두 다 반도체랑 관련돼 있는 학과이기 때문에 어, 혜택도 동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보겠습니다. 일 학년 때는 등록금과 기숙사비 전액 지원이 된다 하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 견학 및 그리고 해외의 오티랑 산업체 견학을 한다고 합니다. 견문을 넓혀주는 거겠죠? 자, 그리고 이 학년 때는 등록금 전액 지원이 됩니다. 자, 그리고 지에스에이티 시험. 지에스에이티가 뭐죠? 삼성에서 자체적으로 보는 직무적성 고사를 말하는 거죠. 자, 그래서 그 시험을 일단 통과하는 걸 전제로 하고요. 그 다음에 면접과 신체 검사까지 통과를 했을 때 비로소 삼성전자 취업이 보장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해 하나를 없애고 갈게요. 자, 지금 여기 연대 시스템 반도체에 들어간다고 해서 그냥 삼성 보장, 이게 아니고요. 들어가서 일단 지에스에이티 통과하고 면접과 신체 검사까지 통과해야만 삼성전자 입사가 확정된다. 요렇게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만약에 떨어지면 어떡하죠? 예, 떨어지면요, 그 다음에 학년이 올라갈 때도 기회가 있다고 하니까요. 예, 너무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삼 학년 때는 대여장학금을 수령한다고 해요. 이 대여장학금이라는 것은 왜 이름이 저렇게 붙었냐면, 삼성에서 장학금을 주는데 만약에 이 돈만 받고 우리 회사에서 일 안 하면 어떡해요? 그죠? 그럼 회사 입장에선 손해잖아요. 예, 그러니까 인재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삼 학년 때부터는 약간의 안전장치를 거는 거예요. 각서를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졸업하고 나면 우리 삼성전자에 와서 의무적으로 몇 년 정도는 근무해야 됩니다 하는 각서를 쓴다고 해요. 그래서 각서를 쓰고 나서 장학금을 받는 거기 때문에 일종의 대여장학금, 돈을 빌리는 형태가 되는 거죠, 사실은. 예, 그래서 대여장학금 수령을 하게 되고 삼성전자 인턴십을 겨울방학 때 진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사 학년 때 역시 대여장학금 수령하게 되고 그 다음에 연구개발부서 취업하거나 또는 대학원 연계 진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고려대학교 반도체공학과를 볼게요.
자, 고대 반도체는 아까 어디랑 연계되어 있다고 그랬죠? 에스케이 하이닉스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혜택들을 보니까 학비 전액, 그리고 매달 학비 보조금, 자, 그리고 석박사 또는 석사 연계 진학할 때도 마찬가지로 학비 전액과 그 다음에 매달 학비 보조금. 학비 보조금이면 뭐 쉽게 말해서 용돈인 거죠, 용돈. 에스케이 하이닉스 인턴십 프로그램, 그리고 미국 라스베가스 씨이에스 박람회, 그리고 실리콘밸리, 구글, 애플, 인텔 등 견학 기회도 제공한다. 학생들의 견문을 넓혀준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연구소 견학 기회도 제공하고요. 자, 그리고 원어민 영어 교육 프로그램 지원, 그리고 기업 전문가 초청 특강, 연구실 학부 인턴 프로그램 운영. 개인적으로는 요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연구실의 학부 인턴으로 참여할 수 있다는 거. 사실은 학부생이 쭈삣쭈삣 대학원에 가서 어, 저 그냥 한번 참여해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자, 그리고 창업 관련 세미나, 그리고 교육 프로그램 지원. 자, 그 다음에 반도체공학과 학부생에 한해서 대학원 연계 진학 가능하고요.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취업, 본인 희망부서 협의 후 배정. 자, 그리고 성적 우수자 학업 장려금 지원, 그리고 최신 노트북도 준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경북대 모바일공학과 보겠습니다. 자, 경북대 모바일공학과는 삼성전자 채용 보장되고요. 자, 물론 여기는 최소 채용 절차를 통과해야 된다고 합니다. 이 최소 채용 절차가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요 밑에 있는데요. 자, 졸업 전에 삼성전자 최소 채용 절차는 소프트웨어 역량 테스트를 합격해야 되고요. 오픽 일정 수준 이상을 받아야 합니다. 요 오픽이 뭘까요, 여러분? 외국어 말하기 능력입니다. 외국어로 말할 수 있는 능력이 일정 수준 이상이 돼야만 삼성전자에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사 년간 등록금 전액 지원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일정 수준의 성적은 당연히 유지를 해줘야 돼요. 공부 안 하는데 돈 줄 리는 없잖아요. 그죠? 음. 그리고 기한 내 입사 절차를 하셔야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학교에 팔 학기 만에 딱 졸업을 하는 걸 원칙으로 해요. 그러니까 계속 학교 길게 다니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빨리빨리 공부 마치고 우리 회사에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빨리 들어오세요. 이제 요런 얘기죠. 쉽게 말하면. 자, 그 다음에 삼성전자 인턴, 그리고 사회어학연수 기회 제공이 되고요. 자, 기숙사 우선 입사 대상자 선정 및 일부 비용 지원, 그 다음에 세계 수준의 문화예술 공연 체험 및 인문학 교육 기회 제공, 그 다음에 삼성전자 인사팀 개발팀과 대학의 공조로 체계적인 학생 역량 향상 지원, 해외 연수 우수학생 대학원 연계 지원 등 다양한 추가 혜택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의무사항에는요, 아까 요거 자격 조건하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 입사해서 최소 사 년간 의무로 근무를 해야 된다는 거. 네, 요 정도가 의무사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가요? 혜택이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용기를 가지고 한번 준비를 해본다면, 그래서 합격의 영광을 누린다면 부모님의 어떤 짐도 덜어드릴 수 있고, 네, 여러분의 어떤 장래도 어느 정도 보장이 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학과다, 이렇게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자, 세 번째는요, 삼성전자의 조직 구조도에 대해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이거는 여러분이 그냥 단순하게 삼성전자에 가게 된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삼성전자 안에서도 굉장히 큰 회사잖아요, 삼성전자가. 그죠? 그러니까 삼성전자 안에서도 사업부서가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아, 어느 부서에 가서 어떤 걸 연구하겠구나, 이 정도는 알고 가자는 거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 삼성전자 내부는 C 부분하고, 자, C 여기 약자 적어놨어요. 가전사업부죠. 가전사업부. 티비, 모니터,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가전제품을 담당하는 사업부서. 자, 그리고 아이엠 부분. 아이엠 부분은 아이티와 모바일 커뮤니케이션. 자, 그러니까 아이티 기기, 그 다음에 모바일 기기, 예, 그런 통신에 관련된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스마트폰 그리고 네트워크 시스템, 컴퓨터 사업 부분을 담당하고 있는, 예, 그런 사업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디에스 부분이 있어요. 자, 디에스는 여기 써있듯이 이제 디바이스 솔루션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하만 부분이라는 게 있어요. 어, 하만이라는 회사는 요게 원래 처음부터 삼성 회사는 아니었고요. 어, 미국 기업이에요. 원래는 삼성이 돈 주고 샀어요. 아마 구조인가 주고 샀을 거예요. 굉장하죠, 그죠? 예, 그래서 여기가 뭐 하는 회사냐면 그 자동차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전자장치들 있죠. 예, 그런 것들을 만드는 회사라고 해요. 자, 그런데 지금 여기 보면 지금 요 C 사업 부분하고 아이엠 사업 부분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그러니까 작년도 말을 기준으로 디엑스라는 이름으로 다시 통합됐다고 해요. 다시 그 하부 조직으로는 브이디, 생활가전, 의료기기, 그 다음에 엠엑스 요렇게 해서 어, 네 가지 작은 사업부서로 다시 재편을 했다고 하는데요. 자, 지금 핵심은 요건 것 같아요. 요거 엠엑스 사업부가 지금 보면 모바일 익스피리언스라는 이름의 약자인데요. 자, 지금 요렇게 부서를 다시 재편한 이유는 뭐 갤럭시 생태계를 구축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이 갤럭시 생태계를 구축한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신문기사를 저도 이제 보니까 그 갤럭시가 아무래도 애플보다는 어때요? 애플보다는 아이들이 이렇게 조금 선택을 좀 덜 하죠. 그죠? 아, 저 삼성 좋아하는데요. 저 삼성폰을 쓰고 있습니다만, 어, 제가 만나보는 학생들도 대부분 이제 삼성폰은, 음, 저한테 뭐라고 하면 아재폰. <laughs> 선생님이 아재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어쨌든 아재폰 느낌이다, 삼성은. 예, 근데 애플은 뭔가 디자인이 예쁘고, 그 다음에 로고도 예쁘잖아요. 이렇게 사과가 이렇게 딱 그려져 있어서. 이렇게 아무튼 디자인 때문에, 뭐 기능은 잘 모르겠지만 저는, 근데 어쨌든 뭐 디자인 때문에 애플을 많이 선택을 하는 것 같은데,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그 갤럭시 부분이 조금 매출이 많이 줄었다고 해요. 거의 한 절반 정도 줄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심기일전에서 이렇게 사업부를 재편해서 다시 뭔가 으쌰으쌰 해보자, 이런 느낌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통신 관련 사업부가 엠엑스 사업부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중에 만약에 경북대 모바일 공학과나 아니면 새로 생기는 고려대 차세대 통신학 이쪽을 전공하시게 되면 여러분이 삼성전자 안에서도 엠엑스 사업부에서 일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리고 디에스 사업 부분은 주로 이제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사업을 담당하는 어, 사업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반도체가 들어갔죠. 그래서 자, 연세대학교 시스템 반도체나 성대 반도체 시스템, 그 다음에 새로 생기는 카이스트의 반도체 시스템이나 아니면 포항공대 반도체 공학, 요런 데를 전공하게 되면 여러분은 삼성전자에서도 디에스 사업부로 가서 여러분이 연구를 더 하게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번째로 다시 삼성전자 디에스 사업부는 다시 어떻게 나눠지는지 어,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지금 요 디에스 사업부는요, 다시 메모리 사업부와 그 다음에 시스템 엘에스아이 사업부, 그리고 파운드리 사업부, 이렇게 세 가지 세부적인 부서로 나눠지게 됩니다. 각각 다 반도체를 연구하는 사업부이긴 한데요. 자, 우선 우리가 메모리 사업부는 어떤 거를 하는지를 한번 살펴보자고요. 메모리 반도체는 크게 봐서 두 가지가 있습니다. 휘발성 메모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비휘발성 메모리가 있어요. 우리가 이거를 램 그리고 롬이라고 하죠. 자, 램이라는 용어는 굉장히 익숙하실 겁니다. 왜냐면 우리가 디램은 많이 들어봤죠, 그죠? 어, 일반 컴퓨터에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이제 에스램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반면에 롬 같은 경우는 조금 낯설 수 있어요, 여러분. 그죠? 자, 종류에는 마스크롬, 이이피롬, 그 다음에 낸드 플래시 메모리가 있는데요. 자, 요 낸드 플래시 메모리가 우리 생활 속에서 가장 익숙하게 볼 수 있는 롬이죠. 자, 어떤 게 있냐면 외장 하드가 있고 그 다음에 유에스 메모리가 있어요. 자, 다시 보면 휘발성 메모리, 비휘발성 메모리라고 돼 있는데요. 휘발성 메모리는 뭐죠, 여러분? 여러분 막 문서 작업했어요. <laughs> 컴퓨터 종료를 눌렀어요. 저장 안 하고, 예, 그러면 이제 날아가는 거죠, 그죠? 어. 그래서 그렇게 전원의 공급이 끊어지면 그 기억이 전부 다 날아가는, 예, 그런 형태의 메모리가 이제 휘발성 메모리가 되겠죠. 휘발이 날아간다는 거잖아요. 그죠? 반면에 이제 비휘발성은 전원의 공급이 차단되어도 날아가지 않습니다의 의미겠죠. 그죠? 예, 그래서 보면 외장 하드, 그 다음에 유에스비 이렇게 들고 다니는, 예, 그러한 저장 장치들이 바로 비휘발성 메모리다. 전원이 공급이 차단되어도 저장된 내용이 날아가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게 이제 용어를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메모리 반도체는 주로 이제 기억과 저장의 기능을 한다. 자, 그런데 지금 이 메모리 반도체는요, 전체 반도체 시장의 약 삼십일 퍼센트를 차지한대요. 비중이 작아요. 자, 그런데 이 메모리 반도체 중에서 삼성전자랑 하이닉스의 점유율이 요 디램 같은 경우는 칠십사 점 육 퍼센트, 그 다음에 낸드 플래시 같은 경우는 사십육 점 사 퍼센트니까 굉장히 우리나라가 압도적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쪽은 전체 시장의 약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쪽에서 열심히 우리가 많은 비중을 차지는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반도체 시장 안에서는 오십, 사십 퍼센트도 안 되는 거예요, 요 시장이. 그러니까 이쪽은 쉽게 말해서 박리다매 느낌인 거예요. 박리다매가 뭐죠? 많이 팔아서 이윤을 크게 남기는, 그죠? 그런 게 박리다매죠. 자, 그 다음에 요 시스템 엘에스아이 요 사업부는요. 자, 지금 여기 보면 자, 시스템 반도체, 그 다음에 광반도체, 개별 소자 해서 우리가 이제 비메모리에 이러한 것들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자, micro component, 아날로그 반도체, 로직 반도체, 주문형 반도체, 이미지 센서, 이런 것들을 다 제가 설명드릴 수는 없고요, 지금은요. 자, 그 다음에 광반도체에는 엘이디, 엘이디는 많이 들어봤죠. <laughs> 그죠? 우리 뭐 엘이디 간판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어쨌든 이 비메모리 반도체 쪽은 우리가 이제 연산이나 또는 제어 이런 것들을 담당하는 기능을 한다. 우리 흔히 볼 수 있는 비메모리 반도체 중에 어떤 게 있죠? 맞아요. 씨피유가 있죠. 씨피유. 그런 거는 기억을 담당하는 소자가 아니죠. 예, 그거는 주로 컴퓨터의 어떤 동작을 제어하거나 프로그램을 제어하거나 뭔가 제어를 하는 역할을 하는 반도체죠. 그런 시장이 근데 반도체 마켓의 약 육십구 퍼센트를 차지해요. 자, 그런데 그 중에서 한국이 차지하는 비율은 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 앞으로의 시장은 당연히 우리나라는 어느 쪽으로 가야 되겠어요? 여러분이 딱 봐도 산술적으로 봐도 여기죠? 그래서 요 역량을 키우려고 해요, 삼성전자에서도. 그러면 여러분도 당연히 어느 쪽으로 전공을 해야 되겠어요? 이쪽이겠어요? 이쪽이겠어요? 맞아요. 비메모리 쪽으로. 그죠? 예, 여러분의 전공 방향도 그쪽으로 잡으셔야 되겠죠. 자, 시스템 반도체 중에서 씨피유 그리고 에이피, 자, 요런 것들은 판단이나 연산 기능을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모뎀은 통신 기능, 그리고 이미지 센서랑 라이더 센서는 어떤 걸 수집하는 기능을 하는 반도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파운드리 사업부인데요. 자, 이 파운드리라는 게 무엇이냐? 자, 요 용어가 생소할 거라서 지금 여기 반도체 비즈니스 모델을 제가 조금 조사해서 같이 넣었어요. 파운드리는 여기 있죠. 밑에 보니까 뭐라고 써 있나요? 위탁 생산. 자, 이게 어떤 거냐면 반도체 회사는요, 크게 봐서 설계, 생산, 테스트 이거를 다 할 수 있는 회사가 있고요. 그 중에서 일부 작업만 하는 회사가 있어요. 자, 그런데 첫 번째, 그거를 전부 다 하는 회사를 우리가 이제 종합반도체 아이디엠이라고 하는데요. 자, 여기는 칩 설계부터 제조 그리고 테스트까지, 설계, 제조, 테스트를 모두 다 한 번에 할 수 있는 그런 회사들을 말해요. 우리, 우리나라에 뭐 있어요? 맞아요. 삼성전자 가능하고요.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런 회사들이 바로 이제 아이디엠 회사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fabless라고 써 있죠. 자, 이 fabless는 설계만 하는 회사예요. 설계만. 자, 그러면 칩 설계만 전문적으로 진행하고요. 자, 요런 회사는 생산은 안 하는 거예요. 반도체를 직접 만들진 않아요. 반도체를 설계만 하는 거죠. 근데 돈 많이 벌 수 있을까요? 그것만 해서? 그럼요. 많이 벌죠.
<laughs> 대표적으로 어디 있죠, 여러분? 맞아요. 아까 씨피유 같은 거. 씨피유 하면 뭐 생각나요? 인텔, 그 다음에 에이엠디, 그 다음에 휴대폰 같은 경우는 퀄컴. 그럼 여러분, 설계만 하는 회사가 있으면 뭐 하는 회사도 있을까요? 그 설계도 갖다가 생산만 하는 회사도 있겠죠. 그 생산만 하는 회사가 바로 파운드리예요. 여기는 주문 방식에 의해서 칩 생산만 하는 거예요. 설계는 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 팹리스들로부터, 여기 팹리스들로부터 위탁받아서 제조만 하는 겁니다. 근데 삼성전자가 파운드리 사업부가 있다는 거예요. 삼성전자는 다 하겠다는 거예요. 다. 어, 자기네들이 독자적으로 설계해서 자, 칩 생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설계만 하는 회사로부터 주문을 받아서 생산도 우리가 해주겠다. 이거는 두 가지를 다 하겠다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후공정. 후공정은 뭐냐면 요 오사트. 자, 요 과정은요. 요 오사트라는 요 과정은, 자, 지금 여기 완성된 웨이퍼를 받아서 조립하고 테스트한다. 이거는 뭐냐면 그 파운드리 회사에서 여러분 그 혹시 애국가 같은 데 나오던데 이렇게 동그랗게 웨이퍼 본 적 있어요? 웨이퍼? 이렇게 뭐 이렇게 방호복 같은 거 뒤집어 쓰고 이렇게 동그란 거 이렇게 막 이렇게 앞뒤로 돌려보면서 이렇게 검수하는 작업 이런 거 본 적 없나요? 그거 동그란 판을 웨이퍼라고 하는데요. 그거를 다 조각조각 잘라서 칩을 요만하게 만든 다음에 이게 제대로 동작하는지 안 하는지를 다 이렇게 일일이 검수를 했었는데 지금은 검수를 먼저 한대요. 그러니까 웨이퍼 자체로 놓고 먼저 얘네가 동작을 잘 하는지 검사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조각조각 잘라낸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어, 웨이퍼를 가지고 테스트를 하고 그 다음에 조각조각 잘라서 패키징, 그러니까 이제 포장하는 그런 작업만 하는 회사들도 있어요. 예, 그런 작업을 우리가 이제 오사트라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뭐 아이피 전문이라고 돼 있는데, 요 아이피 전문은 아까 요 팹리스 회사는 설계하는 회사라고 그랬죠. 그런데 설계를 하는 데 있어서 어, 아이디어를 주는 회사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에 설계의 어떤 기초 단계를 먼저 제공하는 그런 회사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우리가 뭔가 기초 단계가 있으면 그걸 바탕으로 어, 세부적인 어떤 설계를 하기가 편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팹리스에 이렇게 어, 기초 아이디어를 제공하는 예, 그런 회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예, 파운드리라는 것은 이렇게 위탁 생산하는 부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럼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이 어떤 장래성을 가지고 진학을 하자면 어느 쪽으로 하는 게 좋겠어요? 현재 시장성은 여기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왜냐면 반도체 품귀 현상이죠. 그죠? 그래서 아무튼 이 파운드리도 지금은 굉장히 좋지만 앞으로 여러분이 어떤 장래성을 가지고 도전하자면 이쪽이죠. 이쪽. 비메모리 쪽. 그죠? 우리나라가 그래서 지금 이쪽에 역량을 집중을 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는 이제 좀 가벼운 <laughs> 주제인데요. 자, 삼성그룹에 계열사가 많은데 연봉 순서가 어떻게 되나 한번 조사를 해봤어요. 자, 삼성증권이 일 등이에요. 물론 요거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기준인데요. 자, 삼성증권은 평균 연봉이 일억 삼천백만 원이라고 합니다. 입이 벌어지죠.
<laughs> 자, 두 번째가 삼성전자예요. 네, 무려 연봉이 일억 이천칠백만 원이라고 합니다. 나머지는 그냥 쭉 한번 보세요. 어떤가요, 그러면? 그죠? 굉장히 많은 연봉. 어? 그러면 신입사원 때부터 저렇게 연봉을 주나요? 그건 아니겠죠. 신입사원은 처음 들어갈 때는 당연히 억대 연봉은 아니겠습니다만, 그래도 뭐 성과급 받고 뭐 하고 그러면은 아마 팔천만 원 이상 될 거예요. 처음부터 그렇게 연봉 팔천 이상 받기 쉽지 않잖아요. 그리고 연차가 쌓이고 그러면 억대 연봉으로 가는 거고요. 물론 그 안에 여러분이 어떤 성과나 이런 것들을 보여줘야 되겠죠. 여러분의 능력을 보여주셔야 되겠죠. 여러분 어떤가요? 도전해볼 만하지 않나요? 아니다, 해볼 만한 게 아니고 도전하고 싶지 않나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들 그냥 막연하게 겁먹지 마시고요. 이 계약학과들이 사실 소수의 아이들만 준비를 한단 말이에요. 왜냐면 처음부터 그냥 지레짐작으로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아, 그냥 나는 안 되겠지. 에이, 저기가 내가 어떻게 돼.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막연하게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어려울 거라고 생각해서 그냥 포기해버리는 거죠. 근데 그러지 말자 이거예요. 여러분이 정말 정말 철저하게 잘 준비한다면 여러분들 미래가 보장돼 있는데, 자, 열심히 정말 준비해봤으면 좋겠어요. 제가 정말 많이 도와드릴게요. 자, 그러면 요거는 이제 이 부 맛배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전자공학과랑 반도체공학과 비슷한 것 같은데 차이점이 무엇이냐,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해보죠. 자, 전자공학과 안에서도 반도체를 배워요. 뭐 반도체 공학과는 당연히 이제 반도체를 배우는 건데, 전자공학과 안에서도 반도체를 배운단 말입니다. 그런데 어떤 차이가 있는 걸까요? 어, 쉽게 말씀드리면요. 자, 지금 여기 예를 하나 들었는데요. 우리가 이거를 회로라고 해요. 네, 아주 간단한 전자회로죠. 자, 그런데 여기 각각의 기호는 아시나요? 요거는 건전지예요. 그 다음 요건 스위치죠. 자, 요거 이렇게 누르면 요렇게 도선이 다 연결이 돼서 전기가 흐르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엘이디 소자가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 이제 전류가 흐르면 여기에 빛이 들어오겠죠. 자, 그런데 전자공학은요, 쉽게 말씀드리면 회로를 만드는 것, 회로를 설계하는 것, 이렇게 보면 되겠죠. 전자공학과는 주로 요런 전자회로를 설계하는 쪽, 네, 그런 쪽에 공부들을 해나가는 과다라고 보면 되고요. 자, 반도체는요, 그에 비해서 지금 여기서 반도체가 누구죠? 맞아요. 요 엘이디가 반도체예요. 요게 광반도체죠. 자, 지금 요 소자, 요 소자 하나에 대한 공부를 하는 게 반도체 공학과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느낌 아시겠나요? 자, 다시 말씀드리면 회로라는 것은 이 각각의 소자들이 모인, 이 각각의 소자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덩어리라고 한다면, 자, 반도체 공학과는 이 소자 중에서 반도체라는 하나의 소자를 주로 다루게 되는 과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조금 느낌이 오시나요? 같은 듯 다르죠, 살짝. 그러니까 좀 더 전자공학과가 큰 덩어리를 다루고, 반도체 공학과는 그 큰 덩어리를 이루는 소자 중에 반도체라는 소자에 조금 꽂혀가지고 연구하는 그런 과라고 보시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포함관계로 말하면 이렇게 포함관계가 이루어지겠죠? 여러분 부분집합 아시죠? 그죠? 반도체 공학과가 전자공학과의 한 부류다라고 굳이 말을 하자면 그렇게 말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만약에 전자공학과랑 반도체 공학과를 만약에 지원을 한다라고 하면 우리 생기부 스토리에서 어떻게 차이를 줘야 할까요? 네, 그거는 제가 이 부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제가 이 부에서는 전자공학과랑 반도체공학과 지원 시에 생기부 스토리 구성을 어떻게 차이를 둬야 될지에 대해서 실제 합격생들의 사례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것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예, 많이 시청해 주세요. 자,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이 여러분에게 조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계약학과는 사실 정보가 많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 너무 낯설어서 지원을 꺼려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냥 지레짐작으로 나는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해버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확한 정보와 그 다음에 여러분의 확신을 가지고 접근을 한다면 제가 여러분 합격을 반드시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준비를 한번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대치 IDA 입시연구소 이유종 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